조금 다르긴 한데 뭐 크게 차이는 없어요. 팔이 저려서 뭐 팔이 저린 상황에서 CST 받으러 오시는 분들은 보통 없겠죠. 예를 들어서 근데 간단한 걸로 할게요. 잔기침이 있다. 숨이 막히는 듯하다. 잠을 못 잔다. 뭐 잘 때마다 누우면 잔기침이 나온다. 숨이 막히는 듯하다. 이런 경우 여러분들 당연히 검사할 겁니다. 검사하셔야 돼요. 검사 안 하고 그냥 두개천골 CSD를 전체적으로 한다 그러면은 이거야말로 뭐를 어떻게 치료했는지 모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양한 검사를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역시 가설을 세우셔야 돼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잔기침을 하니까 이 역류성 식도염인지, 그러니까 분문에 문제가 있든지 괄약근입니다. 괄약근에 문제가 있든지 기타 뭐 식도 자체에 문제가 있든지 뭐 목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죠. 이렇게 가설을 세우든지, 또는 B, T4 신드롬이라고 있어요. T4 신드롬인지. 왜냐하면 심장이 압박될 수 있기 때문에 숨이 막히는 느낌이 날 수 있죠. T4 신드롬은 우리가 기회가 되면은 근막경선 이나 두개천골에서 좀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T4는 정골의학에서 굉장히 중요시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흉추 4번. 그 다음에 경상인두근이 있어요. 경상인두. 경상인두근의 문제로 잔기침이 일어날 수 있다. 이건 두개천골 방식으로 뭐 측두골을 치료한다거나 해서 해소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. 또는 횡격막 문제. 횡격막 문제는